엄마와 밍크코트. 오랜만에 동창회에 다녀오신 엄마가 왠지 기운이 없어 보이세요. 엄마, 무슨 일 있으셨어요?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엄마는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방에 들어가 누우시는 거예요. 저녁이 되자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았어요. 에휴, 누구는 밍크 코트에 악어 가죽 핸드백 들고 나오고, 누구는 결혼 십 년이 되도록 맨날 똑같은 털코트나 입고 나오고. 에휴. 저녁을 드시던 아빠는 빙긋이 웃으셨어요. 별님아, 내 엄마가 친구들이 부러워서 열받았나 보다. 별님이는 엄마 아빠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알 수가 없었어요. 당신도 밍크코트에 악어 가죽 핸드백 갖고 싶어서 그래요? 좋아, 내가 하나 사주지 뭐. 아빠 말씀에 엄마는 깜짝 놀라 말씀하셨어요. 어머, 이 사람이 그게 얼마짜리인 줄 알기나 해요? 그 돈이면 우리 식구 몇 달 생활비란 말이에요. 별님이는 그제서야 엄마 아빠가 하시는 말을 알아들었어요. 아, 부잣집 아줌마들이 입고 다니는 모피코트? 엄마, 그런 거 갖고 싶으세요? 그런데 그런 거 입는 아줌마들 너무 잔인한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니? 별님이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야생 동물들의 멸종 위기에 대해 말했어요. 사람들이 밍크, 여우, 악어 가죽을 얻으려고 동물들을 마구 죽여서 이젠 그런 동물들이 지구상에서 사라질지도 모른대요. 동물들이 너무 가엽잖아요. 별님이 말이 맞소. 어디서 보니까 밍크 코트 한 벌 만들려면 밍크가 열다섯 마리나 희생된다고 하던데. 외국에서도 이젠 모피코트 안 입기 운동을 벌인다지 않소? 별님이는 엄마 아빠의 기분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저 우리나라 겨울 날씨엔 꼭 모피코트 안 입어도 된대요. 그래도 아빠, 전에 백화점에서 예쁜 코트를 봤는데요. <laughs> 엄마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던데.
그래? 음, 내일 마침 토요일이니까 오랜만에 엄마 기분 좀 맞춰줄까? 밍크 코트는 아니더라도 말이야. 여보, 정말이에요? 엄마 기분이 한결 풀리신 것 같아요. 웃는 엄마 얼굴 보니까 별님이도 기분이 좋아졌지요.